여우님, 권태기라는 건 왜 오는 건가요? 권태기가 오는 이유는 뭐 다양하겠죠. 변함이 없는 그 사랑 속에서 너무나 당연시하게 적응해버리면서 머물름 속에서 오는 지루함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알게 모르게 연애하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라든지 욕구, 불만 같은 것들이 쌓이면서 온 피로감 때문일 수도 있고, 혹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것일 수도 있고, 아님 그냥 병일 수도 있고. 난 아직도 근데 사실 그냥 정이 떨어지는 거랑 권태기랑 이게 명확하게 구분은 안 돼. 권태기 때는 사랑을 하고 있는 건가요? 여러분이 권태기 때 이게 진짜 사랑일까? 내가 이걸 극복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? 그냥 헤어져야 될까? 막 이런 생각을 할 때 있잖아. 그럼 그냥 헤어지세요. 내가 헤어지고 싶은 건 착각이었다는 생각이 들면 울고불고 하면서 처잡겠지. <laughs> 그게 진짜 헤어질 거였으면 헤어지고 속 시원하고 홀가분해 하겠지.